자, 5명 이렇게 성적을 줄 테니까 A, B, A, B, F에 맞춰서 5개의 등급 중에 어디에 해당되는지를 찾아서 각각이 몇 명이고 그 다음에 전체의 몇 퍼센트인가를 계산해라. 너무나 간단한 문제죠. 문제 자체는. 그러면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기본적으로 얘는 뭐 해야 되냐면 생각을 정리하라 그랬잖아요. 생각은 여기다가 정리하라 그랬잖아요. 생각은 이제 여기다가 정리를 해봅시다. 자, 여기에다가 자, 1번. 그러면 인원수. 자, 인원수 입력. 자, 2번. 자, 이제 그 인원수에 맞춰서 자, 커멘트로 이렇게 해줘야 문제가 없죠. 자, 인원수대로 반복 하면서 이제 뭐 하냐면 2-1 점수 입력. 그 다음에 그러면은 2-2 점수에 따른 등급 확인해서 등급의 개수 뿔뿔. 그쵸? 그 다음에 끝났어요. 반복이 끝났으면은 등급별 개수를 출력. 비율과 함께. 끝났어요. 생각 끝. 자, 이 정도의 생각이면 여러분들 지금 5주차의 연습 문제 40개에서 50개를 그냥 정상적으로 풀어왔다면은 요 정도 가지고 코드가 가능해집니다. 더 쪼개지 않아도. 물론 더 쪼개도 되고요. 자, 그러면 갖다 놓고 해볼게요. 자, 인원수를 입력을 해요. 그러면은 인원수 scanf %d로 입력을 하는데 인원수가 위에 보니까 카운트래. 카운트. 앞에다가 ampersand 붙여주죠. 자, 입력했어요. 자, 두 번째. 인원수대로 반복을 한대요. 그럼 반복합시다. 자, 계속해서 자, 카운트 했고요. 점수 입력 받습니다. 자, 점수 입력 받았어요. 그 다음에 점수에 따른 등급을 확인한다. 우리 2장에서 배웠던 if문. 자, if. 자, 점수는 문제 다시 안 봐도 되겠죠? 95점부터 출발하니까. 자, 점수가 95 이상이면, 95 이상이면은 얘는 A 뿔이죠. 그러면은 count A 플러스.
A 플러스가 뿔뿔. 자, else. 자, 이때부터 이제 복붙신공 들어갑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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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90 이상이면 그러면 얘는 A0가 뿔뿔. 85 이상이면 85 이상이면 B 플러스가 뿔뿔. 80 이상이면 그러면은 B0가 뿔뿔. 자, 여기가 아니면 안타깝지만 어떻게 돼요? count F가 뿔뿔. 끝났어요. 점수에 따른 등급을 확인하고 등급의 개수를 뿔뿔한다. 끝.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등급별 개수를 출력합니다. 개수 출력합니다. 자, 어떻게 출력하는지 볼까요? 출력하는 모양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출력합시다. 여기다가 그대로 카피해서, 자, printf 짠 grade of 누구누구누구. 자, 여기에 몇 명인지는 어떻게 알아요? 카운트만큼 알죠. 요거 대신에 %d. 자, 몇 명인지 알려주고, 그 다음에 printf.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서부터 요만큼을 하나를 하고, 여기에 A 플러스가 한 명이라는 건 어떻게 알았어요? %d로 해서 %d로 count A 플러스. 그 다음에 20.0%는 %.1 F. 그쵸? 근데 뒤에 퍼센트가 붙어 있네. 연습 문제 풀 때 이거 보여준 적 있었죠. 그래서 퍼센트 퍼센트 하면은 퍼센트가 찍혀요. 혹시라도 이걸 몰랐다. 그럼 퍼센트 없이 그냥 화면에 찍으면 되는 거야. 그거 찍었다고 뭐 내가 점수를 뭐 한 50점을 까겠어요? 어떻게 하겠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그럼 얘는 비율 계산 어떻게 할까? 이거는 유치원 산수입니다. 그래서 전체 카운트 분의 count A 플러스를 이렇게 하는데 곱하기 100을 해야 되겠죠. 근데 정수 계산해야 되니까 100.0을 곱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짠 하면은 비율이 쫙 나와요. 그럼 요거를 딱 놓고, 자, 복붙신공. 그래서 밑에, 자, A0는, 자, B 플러스는, B0는, 그 다음에 F는 하고 여기서는 얘는 A 플러스가 아니라 A0, 여기도 A0, 여기는 B 플러스, 여기도 B 플러스, 얘는 B0, B0, 얘도 B0, B0, 얘는 F, 얘도 F. 자, 끝.
실행해 볼게요. 짠. 그럼 이제 실행해서 5명을 할 건데 한 명씩 넣어봅시다. A 뿔, A, B 뿔, B0, 그 다음에 F. 짠! 했더니 5명인데 희한하게 나오죠. 카운트를 한다는 거는 원래 있던 숫자를 읽어서 하나를 더한다. 그럼 읽기가 먼저요? 쓰기가 먼저요? 뿔뿔은 읽기가 먼저 진행되고 있죠. 근데 변수는 반드시 읽기, 쓰기 중에 뭐가 먼저 해야 된다고? 쓰기. 쓰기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위에서 카운트 변수는 쓰기가 안 된 카운트 변수에 대해서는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쓰기를 0으로 1000 값을 넣어준다. 자, 요거를 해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한번 실행을 시켜볼게요. 자, 5명인데 A 뿔, A, B 뿔, B, 그 다음에 F. 그러면은 한 명씩 해서 20%인데 B0. 어딘가 지금 스펠링이 틀렸나 보다. 자, B0, B0. 여기서 위에서 바꿨나? 아, B 플러스, 아, 뿔뿔이밖에 없었구나. K. 자, 요 정도는 뭐 애교로 넘어가죠. 자, 테스트를 그냥 바로 시켜 볼게요. 테스트를 run test 해보니까 all pass. 지금 요 문제를 푸는데 걸린 시간 7분. 아, 이렇게 쉬운 문제였어. 지금 이 중에서 여러분들 뭔가 아, 저 심오한 것을 가르쳐 주지도 않고 문제를 내다니 없죠. 뭐 하면은 뭐 퍼센트 2개 찍는 거? 뭐 연습 문제 유튜브 뭐 설명 다 해놓은 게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그거 놓쳤으면 그 정도는 퍼센트 그거 뭐 구글링 하면 되잖아. printf에서 퍼센트 어떻게 찍어요? 그러면 한 100만 개쯤 답변이 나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이렇게 하고요.